오히려 부산을 떠나서 와가지고 여기 오니까 더 좋은데, 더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사람들하고 밥도 먹고 좋은 사람들한테 좋은 에너지 받고, 난 여기 온 거 잘한 거 같은데 왜? 난 좋다. 사람들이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는 저도 형님 지칩니다. 형님. 방송하는 업에 또 다 따라오는 또, 다 따라오는 또 일들이고 또. 근데 방송이나 사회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방송도 그렇고 밖에 뭐 사회생활도 다 똑같은 것 같아. 여포 형 항상 응원하고 제가 형님 건강보다 방송이 더 잘 돼야 합니다. 형님 명심하세요. 건강보다 <laughs> 방송이 우선입니다. 건강보다는 방송이지. 그래. 그래서 쉬지 않고 이래 방송하자 하잖아. 어? 건강 이런 지 오래다. 그런 거 계산 안 한다. 아니 합병증 왔나? 예. 4살 때 왔습니다. 4살 때. 예, 아직까지 <laughs> 살아있어요. 제 나이 41살인데 당뇨 합병증. 예, 저 4살 때 왔는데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나는 그냥 웃긴 사람이면 되지 뭐 내가 뭐 어디가 아프든 뭔 상관이고 얘들아. 나는 죽기 전까지도 방송하면서 많이 웃기고 그리고 그러다 죽고 싶다. 진심으로. 뭐 인터넷 방송에 그냥 뭐 아, 저 사람 참 옛날 방송 참 잘했던 사람인데 나도 언젠가는 사라지겠지만은 그냥 그렇게 기억됐으면 좋겠어. 근데 나는 그래, 이 방송을 하면서 해외로도 막 다니고 싶어. 해외 돌아다니면서 형들하고 이렇게 좀 형들한테 막 보여주고 싶어. 포야 지금 보고 싶은 사람 있나? 우리 엄마 보고 싶다 이 개새끼야. 우리 엄마 뭐 보고 싶은 사람이 뭐 누가 있겠나. 우리 엄마 제일 보고 싶지. 버킷리스트를 적었어. 엄마하고 해외여행 가기, 가족사진 찍기. 다른 건 다 동그라미 쳤는데 그 두 가지 XX 지금도 저 수첩에 남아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혹시라도 집에 뭐 가족사진 이런 거 안 찍고 목표 잡아놓은 거 있으면은 빨리 실행해라. 그래 잊지 말고. 그건 진심이다. 한 잔 먹고 흐트러짐 없이 들어갈게. 그래 두 명만 먹자. 뭐하고 먹지? 곱돌이탕 시키가. 곱돌이탕? 건강에 안 좋은 또 곱돌이탕. 매운맛에다가 순닭다리살 추가에다가, 아, 나 이거 시킬 줄 모르겠다. 잠깐만 있어봐. 아이고 씨발 쏟아져 먹기 힘드네. 이따 먹을게 좀 이따. 요즘 대세 곱돌이탕이라고. 나는 먹은 지 오래됐는데 한잔 할게. 자 얘들 한잔 먹자. 어? 오늘 조카도 비도 오고 한잔 먹자. 짠! 아, 포랑 한잔 하니 좋네. 이렇게 뭐 제가 술상 이렇게 보고 하면 형님들도 같이 또 술상 봐가지고 뭐, 예? 꼭 만나서 먹는 것보다 또 이렇게 또 가상으로 또 먹어도 되지 뭐. 지금 이 방송 보시면서 외롭게 혼자 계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야. 그지? 있을 때 잘해라. 두드려 패고 나? 나는 이게 맞아. 혼자 있는 게. 어? 사주팔자 보러 가면 나는 외로운 팔자라더라고. 그래서 나는 맞다. 그거에 맞게 산다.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모여갖고 먹는 술도 맛있지만 이제 혼자 일 마치고 혼자 먹는 소주가 맛있다고. 나는 이번에 얼마 전에 저 3년 후에 선배분하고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형님께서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 여포야, 사람들이 저 사람 보고 개새끼라고 해도 저 사람이 니한테 잘하면은 저 사람은 나한테는 좋은 사람이다 라는 말씀하시더라고. 그 이야기를 듣고 오면서 택시에서 계속 생각을 하니까 그 말씀이 맞으시더라고. 인생을 많이 오래 사신 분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시니까 그 말을 듣고 들으면서 생각해 봤는데, 얘들아, 저 새끼가 사기꾼이야. 저 새끼가 사기꾼이고 유명한 사기꾼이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사기치고 개새끼야. 그냥 평판이 완전 개새끼지만은 나한테만큼은 정말 나한테는 정말 잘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저 사람은 개새끼가 아니다 나한테는. 그래서 나도 생각을 고치기로 했지. 그 형님 말씀 듣고 나서. 내가 힘들어지니까 이게 뭐가 진짜고 가짜고 구분이 되더라니까. 힘들어지니까. 여러분들도 사람이 힘들어지면은 뭔가 진짜 낭떠러지 앞에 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가가 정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인생도 경험치다. 맞지? 경험치고 레벨이 올라가지. 절대 레벨이 먼저 안 오르거든. 경험치가 오르고 레벨이 오르거든. 그래서 나 역시도 지금 내가 경험치를 올리고 있다고 생각해. 나중 나이 처먹으면 이제 그게 이제 레벨이 되겠지. 하던 뭐 방송하면서 10년이라는 가까운 시간 방송을 했지만은 사람들이 다음번에도 시간이 지나서도 나한테 물어봤을 때는 여포님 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물어봤을 때 나는 2023년도가 내 인생에서 제일 평생 잊지 못할 연도인 것 같아. 다 부사져 갖고 있는데도 2024년도에 다시 내가 일어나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다시 갖게 되고, 내 인생에 뭔가 책이 있다면은 제일 클라이막스의 장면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 나는. 여포야 얼굴이 많이 상했다. 바쁘더라도 항상 방송 챙겨라. 화이팅. 저 뭔 말이고? 여포야 얼굴이 많이 상했다. 바쁘더라도 항상 방송 챙겨라. 야 이 개새끼야. 건강 챙겨라도 아니고 이 개새끼야. 바쁘고 하더라도 건강 챙겨라. 뭐 약, 뭐 당뇨 약 챙겨라. 이 씹새끼가.
미안해.
뭐라고? 항상 바쁘더라도 방송 챙기라고. 아.